안녕하세요.
미얀마에서 온 자레누입니다.
미얀마에서 온 생네라고 합니다. 저희 미얀마 여행 갈 때 해야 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얀마 사람들은 친절하고 예의 바릅니다.
네, 미얀마 사람들과 그들의 특별한 전통을 존중해주세요.
미얀마의 다양한 문화를 경험해 보세요.
미얀마 사람들은 관광객들이 축제에 참여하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미얀마는 여성도 여행하기 안전한 곳입니다.
환전을 은행이나 공식 환전소에 사용하세요.
기초적인 미얀마어를 배우고 여행을 와주세요.
미얀마를 여행하다가 도움을 주고 싶을 때는 개별적으로 도움을 주는 것보다 공동체를 통해서 도와주세요.
미얀마 전통의 교통수단을 이용해 주세요. 그 지역의 경제에 도움이 됩니다.
미얀마에서 전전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머리를 만지지 마세요.
발길질로 가리키지 마세요.
미얀마 사람들이 부끄러움을 느낄 만한 어떤 한 사진도 찍지 마세요.
돈을 쉽게 쓰지 마세요. 사기를 당할 수 있어요.
미얀마 아이들에게 돈이나 사탕을 주는 것은 아이들에게 좋지 않습니다.
공공장소에서는 키스를 하지 마세요.
종교적인 곳을 갈 때는 그곳에 알맞은 옷을 입으세요.
스님의 옷을 만지지 마세요.
불상 앞에서는 발을 오므리세요.
미얀마 사람이 기도하거나 명상을 할 때 방해하지 마세요.
미얀마의 소수민족의 마을을 방문하기 전에 그들의 전통문화를 미리 배워두세요.
밀렵으로 제조된 제품을 구입하지 마세요.
문화재를 구입하지 마시고 예술품이나 공예품을 구입하세요.
미얀마에서는 마약을 하는 것을 불법입니다.
매춘을 위해 미얀마를 찾지 마세요.
외국인에게 허락된 곳만 가세요.
이제 미얀마 여행을 즐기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때?
<laughs> 어때? 한 번, 두.
와, 잘했어. 수고했어.